미소 얌얌이 어디 있어? 얌얌이. 얌얌이. 우리 미소 얌얌이 어디 있을까? 미소야, 얌얌이 갖고 와, 얌얌이. 응? 얌얌이 어디 있어? 니 거. 얌얌이 가져와, 빨리 가서. 얌얌이. 미소 얌얌이 가져와. 아이고, 이뻐라. 미소야. 미소 거기다 쉬하면 안 돼. 응? 미소야, 거기다 쉬하면 안 돼. 이모 돈통이야. 이모 돈통. 알았지? 어째 이렇게 가만히 있냐. 나오려고 생각도 안 하고. <laughs> 그냥 꽃속에 파묻혀가지고. 미소, 나오기 싫어? 안 나올 거야? 안 나와? 안 나와? 나와. 얼른 나와. 안 나와? 그거 좋아? 응? 미소야, 그거 좋냐고. 응? 이모 거기 돈통이야. 이모 돈통. 네가 거기 가서 있으면 어떡해. 응? 아유, 어떻게 주지라고 가만히 있을까? 어머, 나오려고 생각을 안 하네. 응? 미소야, 거기가 좋아? 미소 거기서 잘 거야? 어? 참 못 살아 내가. 미소 거기서 잘 거야? 응? 어째 그렇게 가만히 있어? 얼른 나와. 얼른 나와. 우리 미소 얌얌이 줄게. 얌얌이 줄게. 얌얌이, 얌얌이. 얌얌이. 우리 미소 아빠한테 얌얌이 달라고. 얌얌이. 응? 얼른 나와.
거기다 100만 원 넣어가지고.
얼른 나와. 진짜 그거. 얼른 나와. 얼른 나와, 미소야. 어우, 이뻐라. 나오기 싫어? 나오기 싫어? 나오기 싫어, 미소? 아고? 좋은가 보다. <laughs> 좋은가 봐. 아유, 별일이야. 지집애라고 꽃은 이쁜 거 알아가지고 나올 생각을 안 하네. 야, 몰라?
백제 안에서도 좀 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.